안녕하세요. 절세로 미래를 바꾸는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미용실의 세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미용실을 안 가시는 분들이 아예 없죠. 예, 저도 미용실을 굉장히 자주 가는 편에 속하는데 그만큼 이제 시장 규모가 커지게 되고 시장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매출액도 늘어나게 되고 또 이제 미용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아짐에 따라서 미용실이 뭐 프랜차이즈 형태로도 있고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좀 부담이 되다 보니까 최근에는 1인 사업장 형태로 미용실을 많이 오픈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미용실의 경우에는 서비스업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부가세와 종합소득세, 세금이 좀 많이 나오는 업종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미용업에 대한 세금을 잘 알고 대비를 하셔야 문제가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용실에서 내야 되는 세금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가세고요. 두 번째는 종합소득세, 그리고 세 번째는 원천세입니다. 인건비에 대한 신고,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죠. 첫 번째로 부가세 신고는 일반과세자의 경우에는 1월과 7월 25일에 각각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납부도 그때 하셔야 되죠. 그리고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1년치에 대해서 다음에 1월 25일까지 부가세를 신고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미용실은 헤어 기술을 판매하는 거거든요. 유형의 물체가 아니고 무형의 가치를 판매하시는 사업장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미용 재료는 얼마 하지 않거든요. 어떤 숙련된 노하우나 기술 이런 거에 대한 대가로서 받는 거기 때문에 미용실에서는 부가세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매입이 없기 때문에 비용의 지출액의 대부분이 인건비로 지출이 되거든요. 인건비에 대해서는 부가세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종합소득세는 좀 적게 나올지라고 할지라도 부가세는 좀 줄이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미용실의 부가세는 많이 낼 수밖에 없다. 네, 그렇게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미용실의 매출은 대부분이 헤어 시술로 인한 매출이죠. 네, 이런 헤어 시술로 인한 매출이 신용카드 매출이나 또는 현금을 받았을 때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지만요. 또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뭐 스포니즈라든가 쿠팡, 그 다음에 위메프, 지마켓 이런 데서 쿠폰을 판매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헤어 티켓을 판매하시는 경우에는 해당 매출이 누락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헤어 시술로 인한 매출도 있지만요. 미용실의 매출은 도소매 매출도 있습니다. 헤어 상품, 그런 헤어 제품을 판매하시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해당 매출에 대해서는 좀 별도로 관리해서 도소매 매출로 구분을 해 놓으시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샵인샵이라고 해서 미용실 하나에 별도의 공간을 두고 그 헤어 제품을 판매하는 그 공간을 따로 둬서 그쪽에다가 사업자 등록을 다른 분으로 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샵인샵 형태로. 뭐 미용실 가보면 뭐 네일샵이 별도로 있는 경우도 있고 또 뭐 피부관리샵이 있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업자 등록번호가 따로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 처음에 우리 미용실은 영업에 관한 허가를 받아야 되는 업종이 되죠. 시군구청에 허가를 받을 때부터 사업장을 별도로 도소매로 한다라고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임대차 계약을 할 때부터 전대를 해주는 거죠. 미용실에서 전체를 다 빌려서 샵을 뭐 도소매 공간이나 혹은 네일샵을 별도로 또 전대를 주는 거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이미 이제 임대인과도 그 샵인샵에 대한 그 전대를 해준다라고 하는 동의서를 받아 놓으셔야만 그 샵인샵을 운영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예, 도소매업을 별도로 공간을 구분해서 사업자 등록을 내는 이유는 이제 매출을 좀 분산시키기 위함입니다. 미용실은요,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라고 하는 것이 그 기준이 매출액이 5억입니다. 예, 5억 이상이 되면 미용실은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5월달이 아니라 6월달에 별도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되죠. 근데 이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가 되시면 세무대리인에 대한 수수료도 굉장히 높아지게 되고, 그리고 세무대리인이 성실신고 확인서라고 하는 서류를 별도로 작성해야 돼요. 그래서 친인척 간의 거래라든가 또는 가공경비, 그리고 매출 누락 이런 것들을 점검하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그거에 대해서 잘못 사인을 해주게 되면 세무사도 책임을 져야 되고요. 그리고 대표님도 책임을 지게 되고, 또 성실하게 신고를 하지 않게 되면 매출 누락에 대한 세무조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보수적으로 저희가 세금 신고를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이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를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도소매로 별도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정말 실질적으로 명의가 다르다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 헤어 시술 매출을 가지고 도소매 사업장으로 끊는다던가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또 세무서에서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뭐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를 피하기 위해서 뭐 법인 전환을 할 수도 있지만 미용업은 원칙적으로 그 공중위생관리법에 따라서 법인으로 사업자 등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를 피하려고 법인 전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그 많은 체인점들, 프랜차이즈 미용실은 대체 어떻게 법인 전환을 했을까요? 그런 프랜차이즈 대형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미용업 그 자체로 사업자 등록을 낸 것이 아니고요. 법인 사업자를 낸 것이 아니라 도소매라든가 혹은 교육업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우회적으로 법인을 설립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방법도 있어요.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를 피하기 위해서 디자인택스 1호점, 디자인택스 2호점, 3호점 이렇게 되는 거는 다 이제 본인들의 제자인 디자이너분들이 각자의 명의로, 명의자가 다 다릅니다. 1호점, 2호점, 3호점 하는데 실질적인 소유주는 이제 한 명이고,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명의를 달리해서 매출을 좀 분산시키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소득세가 너무 많이 나오게 되면 또 이제 공동사업자 형태로 해서 또 세금을 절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용실은 시군구청에서 먼저 인허가를 받은 다음에 이 영업 허가증 혹은 영업 신고증을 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되기 때문에 세무서에 이 인허가 단계에서부터 먼저 이제 절세 설계를 먼저 받으시고 어드바이스를 받으신 다음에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미용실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많이 질문을 주시는 분들 중에 하나가 세금계산서 발급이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을 많이 주세요. 미용실 중에 이제 강남에 있는 뭐 청담동이나 압구정동이나 신사동 쪽에 가보면은 그런 대형 미용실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연예인 분들이 주기적으로 계약을 뭐 월 단위로 계약을 맺는다든지 연 단위로 계약을 맺고 주기적으로 와서 뭐 매번 방송하실 때마다 뭐 헤어하고 메이크업을 하시잖아요.
대형 기획사에서 이런 연습생들과 또 연예인분들의 그 헤어와 메이크업에 대해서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한 거예요. 근데 미용실은 일반 과세자든 간이과세자든 상관없이 어떠한 경우에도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세금계산서를 잘못해서 발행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 세금계산서 발급을 받은 자가 비용을 지출하신 분이죠. 돈을 준 사람, 그 사람이 그거에 대해서 부가세로 매입세액 공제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부가세 매입세액 공제를 받는 순간 아무리 세금계산서 발급을 받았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영수증의 효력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할 때 비용 처리를 했다라고 하면 나중에 엄청난 부가세를 가산세와 함께 다시 토해내야 되는, 1년에 뭐 받은 금액이 1,000만 원이다. 그럼 100만 원을 다시 토해내야 되는, 부당하게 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토해내야 되는 그런 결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때 그 기사에 보니까 굉장히 대형 기획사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아무래도 좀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입세액 공제를 받아서 부가세를 토해냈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가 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미용실 처음 운영하시는 분들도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세금계산서 발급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미용실 비용과 관련해서 인테리어 혹은 권리금을 지급했을 때 세금 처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미용실을 개업하시는 분들은 인테리어와 권리금이 발생을 하시는데요. 이때 만약에 비용으로 인정을 받고 싶으시다면 부가세를 10% 더 주시더라도 세금계산서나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이 세 가지 형태로 발급을 받으셔야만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권리금을 지급을 하신다라고 하면 반드시 6.6%, 이제 내년에는 8.8%에 해당되는 기타 소득세 원천징수를 하셔야 됩니다. 즉 1억을 준다라고 했을 때 6.6%에 해당하는 660만 원을 징수하고 지급을 하셔야만, 그리고 이에 대해서 다음 달 10일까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라고 하는 원천세 신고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원칙적으로 권리금에 대해서는 비용으로 인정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권리금을 5천만 원, 1억씩 지급을 하신다라고 하시게 되면 세금 처리에 대해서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미용실 봉사료의 세무 처리에 대해서는요, 한마디로 말하면 팁입니다. 종업원의 언행이나 서비스, 친절함 이런 거에 대한 대가로서 고객이 용역을 제공한 종업원에게 직접 귀속시킬 의도로 이거는 세금계산서나 또는 영수증, 신용카드 매출전표에 그 대가를 구분 기재해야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면요. 영수증을 보시면 봉사료액이 부가세액과 구분돼서 나오게 됩니다. 신용카드 매출액을 구분해서 기재를 하셔야만 봉사료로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2만 원이 전체 부가세로 잡히게 되는 경우에는 부가세가 1,818원에 해당이 되지만 만약 봉사료를 구분 기재하게 되면 1,636원으로 부가세가 떨어지게 됩니다. 부가세가 182원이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디자이너분에게 지급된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 그러니까 수수료 지급대장, 봉사료 지급대장을 별도로 작성하셔야 됩니다. 누구에게 얼마를, 봉사료를 얼마를 지급했다. 그 미용실의 수입이 아니라 디자이너에게 직접 지출했다라고 하는 친필 확인 서명을 받으셔야 돼요. 거기에다가 뭐 이체증을 통해서 모든 증빙들이 다 맞아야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미용업에 대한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세액감면 혜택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그러니까 서울이나 경기도 외 지역에서 창업을 하게 되면 그 경우에 50% 소득세를 감면해주는 혜택을 주고 있었는데요. 여기에 미용업이 추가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만약에 15세 이상 29세 미만의 창업자에 해당이 되면 군필자의 경우에는 그 군복무 기간을 추가해서 최대 35세까지 해당이 됩니다. 청년 창업기업에 해당이 된다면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내에서 창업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즉 서울과 경기도권에서 창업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50% 세액감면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용실을 창업하시는 분의 대부분의 나이가 20대에 해당이 되시거든요. 20대에서 30대 이렇게 걸쳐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 경우에는 수도권 내에서 창업을 하시게 되면 50%를 감면해 줄 수 있다. 청년인데 게다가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다, 지방에서 창업을 하면 100% 감면입니다. 소득세를 거의 감면을 받는다. 안 내도 된다. 5년 동안이나. 그래서 굉장히 큰 혜택이니까요. 여기에 미용업을 추가된 게 2018년도 5월 29일에 신설이 되었기 때문에 이 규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20대이신 분들은 수도권에서 창업하더라도 50%는 감면을 받으실 수 있다. 그래서 이 혜택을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용업 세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만약에 미용업 세금과 관련된 질문이 있으시다면 디자인택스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희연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